금전 같은 경우는 그래도 있잖아요. 조금 상승을 한다라고 봐요. 하반기에 가서는 집에 문서를 잡는다던가 차, 자동차 이런 걸로 해서 내가 뭐 문서를 잡는다거나 땅을 뭐 산다거나 투자를 한다거나 사업을 해서 장사를 해야 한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많이 있어요. 금전은 풀린다. 이제 들어오기 시작을 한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제가 2025년 하반기 우리 47살 양띠분들 운세 같이 이야기 나눠볼까 하는데요.
네. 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앞서서 선생님이 보실 때 이분들 일단 올해 상반기까지는 좀 어떻게 지내셨던 분들이 많았을까요?
상반기까지는 그래도 금전이라든지 아니면 건강이라든지 크게 나쁘지는 않았어요.
네네. 그러면은 무난무난하게 이렇게 지내오시던 분들.
네. 네.
그러면 그나마 조금 안 풀리고 답답하셨던 분들도 계실 텐데 그런 분들은 어떤 이유가 가장 컸을까요?
근데 올해는 우리 기미생분들이 47이잖아요.
네. 네네네.
그러면은 이제 삼재도 들었고 또 7수에 또 있단 말이에요.
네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사실은 많은 변화가 생겨요. 그래서 가정으로는 혹시나 또 복을 입을 수가 있고요.
네네네.
누가 이제 예를 들어서 아프신 분이 계시면은 또 돌아가실 수 있는 또 그런 지금 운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예를 들어서 금전이라든지 아니면 본인 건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많이 힘들어지거나 병원에 갈 일이 있거나 또 칼을 댈 수 있거나 몸에 그럴 일이 생겨요.
네네네. 음, 음,
그래서 이 상반기 자체가 사실은 그래도 조금 묻어나게는 왔거든요.
음, 네네네.
근데 이 하반기부터는 조금 그런 게 강력하게 뭔가 내가 느낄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좀 치고 들어오는 그런 형국이에요.
음, 아, 네네네. 그럼 하반기를 뭔가 어떻게 활용하는지가 되게 중요하겠네요, 이분들에게는.
그렇죠. 그래서 그 활용하는 방법도 이분들이 예를 들어서 뭐 이 일적인 부분 같은 경우는 본인들이 어떤 아이디어를 낸다거나, 그쵸?
음, 네네. 음,
아이디어를 낸다거나 아니면은 또 직장에서의 어떤 부분들은 이제 승진이나 아니면은 내가 이제 퇴사를 해야 된다거나 이직을 해야 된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음, 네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많이 조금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음, 네네네.
그 다음에 이제 건강적으로는 몸이 안 아팠어. 괜찮았어. 근데 계속 몸이 아파.
음, 네네네.
어딘가가 아파. 그래서 예를 들어서 또 내가 건강검진을 해야 돼요.
네네.
그래서 병원 가서 했어.
근데 생각지도 않게 정말 몸에 뭔가가 나왔어.
음.
그래서 수술을 해야 돼.
네네네.
칼을 대야 돼. 이런 상황이 또 나와요. 그러니까 특별하게 내가 어디가 아파서 아우, 여기가 아프니까 내가 검사를 해야 되겠다라기보다는 우연찮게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음. 네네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조금 많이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하반기에는 뭔가 좋은 것도 들어오지만 조심해야 될 부분도 같이 들어오는 그런 느낌이네요.
그렇죠. 그러니까는 그쵸. 좋은 것도 들어오고 나쁜 것도 들어오고. 그래서 이때는 본인이 조심을 한다고 해도 그게 내 운 흐름이, 운기가 자체가 왜 편하지가 않기 때문에 이제 이 삼재라는 거는 그렇잖아요.
네네. 네네. 음. 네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들어오는 삼재다 보니까 조금 변수가 많아서 많이 힘들다라고 조금 봐야 돼요, 사실은.
음. 알겠습니다. 그럼 기운생 양띠분들 어떻게 보면은 하반기가 굉장히 중요한 시점일 것 같은데, 네네.
네.
그러면 일단 가장 궁금하실 금전의 운기는 좀 어떻게 바뀔 걸로 보이시나요?
금전 같은 경우는 그래도 있잖아요. 조금 상승을 한다라고 봐요.
네네네.
그래도 상반기에는 좀 저조했어요.
네네.
저조했는데 하반기에 가서는 그래도 뭔가 내가 이제 뭐 집에 문서를 잡는다던가 아니면은 내가 어떤 뭐 차도 문서잖아, 사실은요.
음,
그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차, 자동차 이런 걸로 해서 내가 뭐 문서를 잡는다거나 아니면은 내가 뭐 땅을 뭐 산다거나 투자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내가 뭐 영업장을 사업을 해서 장사를 해야 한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많이 있어요.
음, 네네네.
그래서 그렇게 하게 되면 금전은 풀린다.
음,
이제 들어오기 시작을 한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금전만큼이나 또 이제 인간관계도 중요하잖아요. 살다 보면.
네.
사람 관계에서도 좀 안정을 이제 찾을 수 있을까요?
안정은 찾죠. 찾는데 그것 또한도 괜히 내가 하지 않은 말 괜히 구설이 날 수가 있고 괜히 그걸로 인해서 시비가 생길 수가 있고 가만히 있어도 나는 그냥 한마디로 구설덩어리야.
음, 음, 네네. 음,
이제 그런 식으로 뭔가 운기가 흐트러져요.
네네.
기운이. 그래서 내가 말도 하지 말아야 되고 그냥 이런 삼재 때는 그냥 가만히 한 길만 보고 그냥 합하고 입 닫고 이렇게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네. 네네네.
함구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47살 양띠분들 운세 알아보았는데 하반기에 뭐 굉장히 좋아질 수도 아니면 굉장히 또 위험해질 수도 있는 그런 하반기인 것 같아요.
네. 같이 돼 있어요.
네네. 그래서 이게 그럼 좀 상담을 받아보면은 이 나쁜 거는 좀 피해가고 그럴 수도 있는 건가요?
네.
좋은 거는 더 챙겨가고.
그럼요. 그 상담을 하시면 이제 나쁜 거는 막아가고, 어, 또 좋은 기운은 또 받아서 가고.
음, 네네네. 음,
근데 사실은 좋은 거를 받아간다기보다는 나쁜 거를 더 나쁘지 않게 막아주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네. 음,
그렇잖아요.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좀 큰 일을 앞두고 있거나 좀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있으신 분들은 좀 이런 걸 잘 막아가는 게 좀 중요해 보이네요.
네. 음. 음. 네.
기미생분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이렇게 하반기 운세 간단하게 이야기 나눠보았고, 그럼 마지막으로 이분들에게 응원과 위로의 메시지 한번 보내주시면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그동안에 우리 기미생 여러분들 많이 힘드셨을 텐데 그래도 올 하반기는 좀 좋은 일이 많을 거고 또 금전도 향상이 될 거고 건강도 좀 미리미리 가서 건강검진도 받으셔서 또 무탈하게 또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
네.
그러니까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근데 앞으로 삼재가 계속 있기 때문에 또 이제 그 부분도 많이 신경을 쓰셔야 되고 조심을 하셔야 되니까 어쨌든 힘내시고 용기 내시고요. 네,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